프린터기 와이파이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에 IP 주소가 뜨고요. IP 주소를 확인하신 다음에 제어판에 들어가셔서 장치 및 프린터 보기 항목에서 설치되어 있는 프린터 아이콘에 마우스를 갖다 대신 후에 우클릭을 누르시고 프린터 속성을 누릅니다. 그러면 창이 뜨고요. 세 번째 포트라는 항목에서 포트 추가를 눌러서 Standard 티씨피 아이피 포트 선택하시고 새 포트를 누르신 후 다음 누르시고 아까 메모해놨던 IP 주소를 입력하시고 다음 다음 누르신 다음에 적용 확인 누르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